안녕하세요. 건강 꿀팁 맡은 최지훈 원장입니다. 오늘의 건강 꿀팁 주제는요. 어, 우리가 흔히 이제 통증 질환으로 제가 진료를 보다 보면 자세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어, 제가 자세가 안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. 아픈 것 같아요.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막상 정말로 바른 자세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는 분들이 좀 드뭅니다. 그래서 이 자세가 어떤 자세가 좋은 자세고 어떤 자세가 통증을 가중시키는 자세인지 알려, 상세하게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 바른 자세라고 하면요, 통증을 가중시키지 않는 자세가 제일 중요해요. 어떤 자세든 간에 내가 실제로 했을 때 안 아프면 괜찮고요. 반대로 내가 이런 자세를 했을 때 아프다고 하면 자세를 좀 더 편한 쪽으로 바꿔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관절이나 척추에 부담을 안 주는 것이 중요하고요. 어, 일단 위에서부터 좀 상세하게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목이나 어깨나 이런 어깨 죽지가 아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, 이런 것을 한 번에 좀 교정해 줄 수 있는 운동법이 있습니다. 이 브리거 교정법, 뭐 브리거 호흡 운동법이라고 하는 건데요. 이 흔히 목이 안 좋거나 어깨가 아프거나 이 어깨 죽지가 안 좋으신 분들은요, 공통적으로 이제 안 좋은 자세가 보입니다. 어떤 거냐 하면 이 첫 번째 사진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등이 이렇게 굽어져 있습니다. 등은 구-, 등이 굽어져 있으면 고개가 자동으로 이렇게 앞으로 나오게 되죠. 그리고 또 어깨가 또 이렇게 앞쪽으로 나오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가슴은 쑥 들어가고요. 이렇게 되면 목이나 어깨나 등이나 다 부담이 가고 허리도 굽어지는 자세가 되죠. 이 자세의 반대 자세가 바로 브리거 자세인데요. 아주 간단합니다. 가슴을 쑥 내미시고 팔을 뒤로 쭉 뻗으시면 이 두 번째 사진처럼 가슴이 앞으로 나오게 되고 턱과 목은 자동으로 들어가게 되고 어깨는 자동으로 뒤로 쫙 젖혀지게 되면서 허리가 저절로 펴집니다. 그래서 이 한 번에 목과 어깨, 죽지, 어깨, 등, 가슴을 쫙 교정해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좀 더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요, 어, 목이 내가 평소에 아프거나 목에 통증이 있거나 어깨 죽지가 아프다, 등줄기가 결린다 이런 분들은 이제 경추가 약한 경우인데요. 특히 이제 목 디스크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요, 이 첫 번째 사진처럼 엎드려서 고개를 이렇게 꺾고 있는 자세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. 특히나 아픈 쪽, 이 사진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 왼쪽 어깨가 안 좋고 왼쪽 목이 안 좋으신 분들은요, 왼쪽으로 이렇게 꺾고 자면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근데 또 반대로 보면요, 환자분들이 이 왼쪽으로 이렇게 꺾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왼쪽으로 디스크가 터지고 왼쪽으로 경추가 나빠지는 이런 경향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습관이 왼쪽으로 되어 있더라 하더라도 좀 목이 왼쪽이 아프다면 반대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좀 돌려주거나 정면을 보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. 또 베개가 낮은 게 좋다라고 흔히 알려져 있는데 무조건 그런 것은 아닙니다. 이 근육이 많이 뭉쳐있는 분들은 베개가 좀 낮거나 없는 게 편한 경향이 있고요. 오히려 목 디스크가 있는 분들은 베개가 너무 낮아서 고개가 이렇게 젖혀지게 되면 신경이 더 눌리게 됩니다. 팔이 더 저리거나 목이 더 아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직접 베개를 높이 낮이를 조절해 보시고 내 목에 딱 뱄을 때 안 아픈 걸 선택을 하시는 것이 주-, 중요하고요. 그다음 어깨 같은 경우에는 어깨가 안 좋은 분들도 이런 습관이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아픈 어깨를 깔고 자게 되면, 이 옆으로 깔고 눕게 되면 깔린 쪽의 어깨가 틀어집니다. 구체적으로는 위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요. 앞쪽으로 이렇게 몰리게 됩니다. 이게 다 옆으로 자는 자세죠. 이렇게 되게 되면 어깨 관절도 틀어지게 되고 힘줄 파열이 있는 분들은 파열된 부분이 더 늘어나거나 인대가 더 늘어나거나 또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되거나 이런 식으로 통증이 더 심해지는 경향이 나타납니다. 그래서 어깨 환자 오신 분들은 저는 이건 절대 하지 마십시오라고 얘기를 드리는데, 이 척추가 안 좋거나 불면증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옆으로 자는 습관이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은 이런 거 좀 자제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. 그다음 허리 척추, 척추가 안 좋으신 분들은 일단 오래 앉아 있는 것이 안 됩니다. 오래 앉아 있게 되면 이 대개 허리 통증이 심해지는 것이 디스크 증상이고요. 아주 심한 분들은 누워 있어도 아픈 분들이 있어요. 이런 분들은 누울 때 이렇게 사진처럼 베개를 무릎 뒤에 받치거나 옆으로 누워서 새우처럼 다리를 구부려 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자세만 취하셔도 극심한 허리 디스크 통증이 제자리에서 많이 없어지게 되거든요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어, 내가 골반이 이렇게 틀어지는 거에 대해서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. 제일 대표적인 것은 다리를 이렇게 꼬게 되면 꼰 쪽으로 이렇게 골반이 올라가게 됩니다. 이렇게 틀어지는 것 첫 번째. 두 번째, 팔자 다리 하시는 분들, 팔자 다리를 하시게 되면 골반이 뒤로 넘어가게 되거든요. 그러면 오다리가 되게 되고 무릎 관절에도 악영향을 끼치게 되고요. 그 다음 또 여성분들 하이힐 신으시는 분들 많아요. 그럼 이렇게 올라가면서 허리가 쏙 들어가는데 배가 나와요. 똥배가 나옵니다. 골반이 틀어지면서. 이런 게 있으니까요. 꼭 자세 유념하셔서 바른 자세로 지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.